안녕하세요. 티엔티
폭탄, 폭탄,
티비입니다. 오늘은 동물 찾기를 할 건데요. 여기 위에 있는 걸 여기서 찾으면 됩니다. 시작. 거미.
원숭이, 여우, 연어,
자, 그 다음에 암탉.
얼룩말, 얼룩말입니다.
아,
두꺼비,
어, 그 다음에 펭귄.
오, 폭탄이 잘 찾고 있네. 가,
가니? 어, 안 되네.
가니는 나라 이름이죠.
그건 가나고요, 가나. 가나.
가니도 있어요.
수달 찾았네, 수달.
수달, 어, 잠깐만. 새우, 참새,
침팬지.
카멜레온, 비버입니다.
그 다음, 어, 이게 나오는 해우, 해우, 해우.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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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
새우 여기 있잖아요. 새우 여기 있잖아요.
아, 나 바본가.
장어, 랍스터,
그 다음에, 말.
염소, 음, 여우, 아니고요.
아니네?
아, 여우네요.
아니, 기다려봐. 내가 할게요. 가오리.
가젤,
응. 해.
사자, 사자, 사자입니다.
그 다음에, 딩호? 구고? 알라, 여보. 음, 해파리? 해파리 찾아보자, 해파리. 어, 타조, 어. 여우크.
문어, 펠리칸,
음, 인간? 인간도 있는데, 여기?
아, 그냥 해파리 찾아야지. 자,
딩호,
딩고 없어.
고아오,
찾아봐, 니가 그러면. 인간, 아, 요크, 펭귄 어딨나?
인간,
아하, 아, 펭귄 찾았구나. 미안합니다. 어, 이만큼만 찾으면 돼. 이구아나? 아닌데? 구아나, 구아나. 구아나. 달팽이입니다. 야크마, 오소리, 딩고, 오리, 거북이, 여우원숭이. 오소리. 달팽이입니다.
달팽이, 달팽이입니다.
뭐라고?
거북이,
딩고, 야크마, 오소리, 오리, 여우원숭이.
야크,
아, 여우원숭이? 음, 오리, 오리, 오리. 아!
오리,
여우원숭이!
오리, 오리,
이제 마 찾아봐, 마. 이거 한 글자 마.
마,
마 있다. 오소리, 오소리. 오소라, 오소라, 어디 있니?
리.
어, 다 찾았습니다. 확인. 이렇게 찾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즐거웠나요? 동물, 어, 이게
단어 퍼즐 찾기를 했는데 여러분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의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안녕.